안녕하세요. 오늘은 충북 진천군에 위치한 초평저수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진천의 배스낚시하면 백곡지와 함께 양대 산맥을 이루는 저수지입니다. 배스 개체수가 많고 힘도 좋아 많은 angler분들이 찾는 곳이지만 저수지 크기에 비해 워킹 포인트가 협소하며 낚시하기 좋은 곳은 좌대 영업장이 몰려있어 낚시가 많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백곡지처럼 보트 대여를 하여 보팅 낚시를 즐길 수가 있어 포인트 진입에 대한 답답함을 조금 덜어주는 저수지입니다. 그럼 초평 저수지의 배스 낚시 포인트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초평천과 만나는 초평지의 최상류 포인트입니다. 초평지에서 가장 먼저 봄이 시작되는 곳으로 봄이 되면 많은 angler들이 찾는 포인트입니다. 이곳은 좌대 영업장이 있어 수시로 배가 드나들고 주차 공간이 협소하며 포인트 바로 앞에 있는 주차 공간은 사유지여서 주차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시기를 잘 맞춰서 출조한다면 손맛을 기대할 수 있는 좋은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로는 석탄길 포인트입니다. 이곳 한 포인트만 들어가기 위해 멀리 돌아와야 하지만 물이 조금만 빠져도 워킹하기가 편해서 많은 angler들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주차 공간이 협소하며 어업계에서 입어료를 받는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로는 황금집 좌대 골창 포인트입니다. 비포장 도로를 따라 진입하다 보면 작은 골창이 나오는데 현지인의 정보에 따르면 골창 직벽 주변에서 잘 나온다고 합니다. 이 포인트 또한 입어료를 받는 곳이며 세단 차량은 비포장 도로를 진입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는 그 유명한 모텔 포인트입니다. 사시사철 사람이 많으며 봄에 가장 핫한 포인트입니다. 입어료를 받는 유료 포인트이고 포인트 진입 시에 논둑을 따라 돌아야 하는데 농작물의 피해가 없도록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는 연수원 포인트입니다. 저수위 일대 연수원 방향을 보고 프리 리그를 던지면 바닥에 아무것도 없는 뻘바닥에서 배스가 나오는 신기한 포인트입니다. 이곳 또한 유료 포인트이며 주차 공간이 매우 협소하니 통행하는 차량의 피해가 없도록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연수원 포인트 진입로에는 위에서 내려오는 수로가 있기 때문에 비가 오거나 비가 온 뒤에 수로를 통해 물이 내려올 때는 매우 위험하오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는 둘레길 주차장 포인트입니다. 과거에 시설물이 있던 포인트여서 발판이 좁고 공터 가운데 계단을 따라 내려가서 낚시를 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주차장 입구에 진천 군수의 권한으로 낚시금지 표지판이 있어 낚시를 하기에는 애매한 곳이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 진천 청소년 수련원 하늘다리 포인트입니다. 모텔 포인트와 함께 초평지에서 가장 유명한 포인트이며 대물 포인트로 유명한 곳입니다. 하지만 물이 빠져야 어느 정도 워킹 낚시가 가능하며 매우 협소한 주차 공간과 함께 도보로 둘레길을 따라 한참을 이동해야 하는 포인트입니다. 특히 청소년 수련원 내에는 주차가 불가하며 수련원 입구까지 들어가는데 길이 매우 좁고 절벽에서의 낙석 위험이 매우 높은 곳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덟 번째로는 옛 배터 포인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 입구에 태양광 발전 변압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포인트 진입 시에 머리 위에 있는 전선에 낚시대가 닿지 않도록 매우 주의가 필요하며 내려가는 길이 미끄러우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로는 초평지 하류 큰 골창 포인트입니다. 골창 포인트 끝에는 산에서 내려오는 샘물 유입구가 있어 새물 찬스를 기대할 수도 있고 골창 포인트인 만큼 베이트 피시가 항상 들어와 있는 포인트입니다. 포인트로 진입하실 때는 경사가 급하고 바닥이 미끄러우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초평지 하류 작은 골창 포인트입니다. 큰 골창 길목에 있는 포인트이며 큰 골창 깊숙이까지 배스가 들어오지 않았다면 한번 노려볼 만한 포인트입니다. 큰 골창과 마찬가지로 경사가 급하고 길이 미끄러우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열한 번째로는 농다리 현대모비스 음악당 포인트입니다. 농다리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농다리를 지나 둘레길을 따라 음악당까지 들어오는 포인트입니다. 초평지에 가뭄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물이 많이 빠져야 둘레길 아래로 내려가 낚시가 가능하며 둘레길을 따라 하늘다리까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둘레길에는 나들이 나온 사람들이 항상 많으니 둘레길 위에서의 낚시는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동배스지도 충북 진천군 초평저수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네이버 카페 대동배스지도를 방문해주세요. 영상 아래 댓글란에 주소 링크를 띄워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